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에브리봇 아시나요? 이게 코스트코에도 입점이 되어 있고 국내에서는 가장 많이 팔리는 로봇 청소기 브랜드라서 아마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워낙에 상품평이 좋고 입소문이 많이 나면서 영업이익을 크게 내고 최근에는 코스닥까지 상장을 했더라고요. 저도 이 제품에 대해서 처음 들었을 때 진짜 좋은가 괜찮은가 이렇게 좀 궁금했는데 이렇게 광고 의뢰가 들어와서 기쁜 마음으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코스닥까지 상장을 했다고 하니까 좀 더 눈길이 가더라고요. 사실 로봇 청소기는 중국 제품들이 최근에 주력을 이루고 있는데 에브리봇은 국내 기업입니다. 에브리봇의 대표님은 국내 로봇 개발 1세대로 20여 년간 연구를 해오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엣지라는 제품이 아주 꼼꼼하게 청소를 잘해준다고 소문이 나면서 에브리봇의 성장을 이끈 주력 모델이잖아요. 그 엣지에 이렇게 걸레 패드가 하나 추가된 쓰리스핀이 지난 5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코스트코 가니까 엣지도 있고 요 쓰리스핀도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엣지는 20만 원대로 여전히 잘 팔리고 있는 스테디셀러고 또 쓰리스핀은 30만 원대로 가격은 조금 더 비싸졌지만 굉장히 조용해지고 센서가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높이가 굉장히 슬림해서 비교적 낮은 곳도 잘 들어가게끔 설계가 되었다고 해요. 이 제품은 겉모습만 봐도 다른 로봇 청소기들과 다른 점이 있는데요. 바로 물걸레질에 특화된 로봇 청소기라는 겁니다. 바퀴가 없이 이 걸레 패드가 돌아가면서 움직이는데요. 이게 에브리봇이 갖고 있는 특허 기술이라고 합니다. 제품 무게인 2kg에 물 무게까지 더해져서 손걸레질처럼 아주 잘 닦이는데요. 모터의 개수를 줄이고 기존 대비 저속 RPM 모터 적용으로 압도적 저소음을 실현합니다. 덕분에 아주 조용해요. 바퀴 돌아가는 소리가 안 나서 그런지 거의 돌아가는지 모를 만큼 저소음입니다. 가족들이 모두 자고 있을 때 돌려도 될 만큼 굉장히 소리가 작아요. 가격도 엣지보다는 비싸지만 다른 로봇 청소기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처음 제품을 받았을 때는 귀엽다고 생각했는데요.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구성도 간단하거든요. 충전 cradle에 이렇게 꽂으면 전원을 켤 때 나오는 소리가 게임기 소리 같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귀엽게 잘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귀엽다는 느낌보다는 이걸 왜 이제 샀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식기세척기, 건조기, 로봇청소기 요거 세 개를 3대 가전이라고 하잖아요. 이 로봇청소기에서 흡입이 되는 거 하나 사용을 하고 걸레질을 요 에브리봇을 사용하신다면은 진짜 완벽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많이 만족을 했습니다. 이렇게 만족도가 높았던 데는 첫 번째 이유가 저소음이었던 것 같아요. 소음이 없는 게 이렇게까지 큰 장점으로 다가올 줄은 몰랐는데요. 이게 아기가 자고 있을 때 돌려도 될 만큼 소음이 없어요. 제가 작동을 시켜 놓으면 작동시켰는지 잊어버릴 만큼 조용하거든요. 굉장히 독립적으로 혼자 잘 일을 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리모컨이나 몸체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작동을 시킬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곳을 청소하고 또 앞쪽에 가서 청소를 하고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내부에 11개의 센서들이 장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센서들은 장애물들을 인식하고 또 낙하 방지 기능이 있어서 어디에 걸리거나 떨어지지 않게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턱이 있는 화장실에서도 떨어지지 않고 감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 걸레판이 몸체보다 더 바깥쪽에 있어서 구석까지 꼼꼼하게 닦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로봇 청소기로 물걸레 기능을 사용하면은 약간 성에 안 찼거든요. 압력이 좀 약한 것 같고, 근데 에브리봇은 압력이 꽤 만족스러워서 작동을 시키고 나면은 손걸레 못지않게 보들보들해지고 깨끗해지더라고요. 요런 얼룩 같은 것도 잘 지워지고 굉장히 반짝반짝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치만 분명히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쓰리스핀은 스마트폰이랑 연동을 시켜서 작동을 시키거나 지도를 그려주거나 이런 기능이 없어요. 이 내부에 LDS 센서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구역을 막 지정해서 청소를 시킨다던가 청소 금지 구역을 설정한다던가 이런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리모컨을 통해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해요. 그래서 특정 구역을 청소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RC카 조정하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를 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첫째 딸은 이게 재밌어가지고 장난감처럼 갖고 놀면서 집안을 청소하고 다니더라고요. 그 외에도 청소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 잔수 제거나 물 공급 조절도 리모컨을 통해 제어가 가능합니다. 남편은 어플리케이션 깔고 막 복잡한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리모컨 조작이 오히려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저희 부모님 세대들도 어플리케이션보다는 리모컨 조작을 더 좋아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또 집안 전체를 청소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게 LDS 센서가 있는 로봇 청소기처럼 이렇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움직이지는 않지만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전체를 다 청소를 하긴 하더라고요. 작동시켜 놓으면 빠짐없이 청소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밤새 제품을 충전시켜두고 낮에 작동을 시키면서 그냥 믿고 기다려주는 편입니다. 제 할 일 하다 보면은 언젠가 방전이 돼서 이렇게 멈춰 있는 걸 확인하는데요. 집안 전체를 다 걸레질하고 걸레도 이렇게 새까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충전은 보시다시피 이런 cradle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워두면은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직접 손으로 들고 충전을 시켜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잡기 편하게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160분을 충전하면은 120분 동안 돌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가정집 평수는 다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요. 디자인도 개인적으로는 엣지보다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부드러운 삼각형의 화이트 톤이라서 충전하고 있을 때 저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꽤 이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마크도 있는데요. 독일의 Red Dot Award에서 수상도 했다고 해요. 이게 되게 공신력 있는 디자인 어워드던데요. 또 국내 기업이 이런 상을 탔다니까 또 기분 좋기도 하고요. 집에서 이렇게 충전하고 있는 모습 보니까 꽤 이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또 한국에는 걸레질 이렇게 빡빡 문질러서 닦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매일 하자니 좀 바쁘고 그러신 분들이 이 에브리봇 사용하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야 사용하게 됐지만 삶의 질을 진짜 많이 올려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